바쁜 일상의 틈새에 여유로움을 안겨주는 푸른 자연. 진한 땀과 열정으로 삶의 감동을 빚어내는 자연과 스포츠의 합작품. 부산지방공단 스포원은 오늘도 시민을 향해 한 걸음 나아갑니다. 스포원은 경륜사업과 다채로운 체육시설을 운영해 시민의 여가 선용은 물론 체육진흥과 시재정의 확충을 도모하는 공기업입니다. 이천이 년 부산 아시안게임 이후 시설의 활용도를 높이고자 이듬해인 이천삼 년 설립된 스포원은 광복점과 서면점을 차례로 오픈하고 스포원 스포츠센터를 개장하면서 시민의 마음을 파고들었습니다. 경주로 전면 보수, 태양광 발전 사업 등으로 내실을 다진 스포원은 씨에스 아카데미 등 고객 만족을 위한 내실을 다지며 건실한 공기업으로 탄탄하게 성장해왔습니다. 또한 모바일 베팅 시스템 도입과 신규 승식 도입으로 변화하는 시대적 요구에 발빠르게 대처하고 있습니다. 자연이 살아 숨쉬는 도심 속 웰빙공원 스포원파크. 팔만 팔천 평 부지에 연간 이백만 명이 넘는 방문객이 다녀가는 부산의 몇 안 되는 평지공원입니다. 매주 주말이면 경륜 경주가 펼쳐지는 경륜장. 찰나의 순간 희비가 엇갈리는 짜릿한 경륜 경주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지역 주민들의 건강을 지키는 스포츠센터. 수영, 피트니스, 골프, 배드민턴, 탁구 등 다양한 스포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부산 지역의 굵직한 테니스 대회는 모두 소화해내는 실내외 테니스장. 실내외 코트 열여섯 개 면이 운영돼 테니스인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습니다. 스포원에는 탄생의 신비관, 재난안전체험관, 어린이 교통나라 등 어린이 체험 교육 공간이 마련돼 있으며 인조잔디 복합구장 한 개 면과 풋살장 네 개 면이 마련돼 즐거운 구장이 되고 있습니다. 스포원파크는 공원 면적의 삼십일 퍼센트가 조경 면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푸르름이 자랑인 곳입니다. 분수가 있는 인공호수에서는 보트를 타고 여유 있는 한때를, 가족공원에서는 편안한 휴식을, 녹음이 드리워진 소나무 숲길에서는 호젓한 산책을, 자전거 대여소에서 각종 자전거를 대여해 맘껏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공원이기도 합니다.
시민을 향한 스포원의 다짐, 스포원의 마음을 담은 사회공헌 사업으로 공기업의 책임을 다합니다. 사회공헌 사업의 예산을 확대해 전 직원 사랑나눔 봉사활동, 일 퍼센트의 나눔 직원 복지 포인트 기부, 독거노인을 돌보는 발매원들의 사랑 나누리 봉사단, 자전거 축제 개최로 아름다운 추억 만들기, 매월 하루 체육시설 무료 개방, 장애인에게 희망을 선사하는 소망 리퀘스트, 소외계층과 다문화 가정을 위한 희망의 자전거 전달 사업으로 고객에게 더욱 믿음 주는 스포원이 되도록 받은 사랑 두 배의 기쁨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시민의 행복은 곧 스포원의 행복입니다. 시민의 건강과 여가 문화를 선도하는 으뜸 공기업 스포원. 사람 향기 가득한 스포원의 변화와 혁신. 그 속에는 언제나 시민의 행복이 함께합니다.